예, 오늘 오전에는 사무엘하 6장과 역대상 13장으로 법궤, 언약궤, 말씀의 궤, 법궤를 통한 축복도 오고 법궤를 통한 저주도 오고 그 부분에 대하여 아주 간명하게 성경 간주를 쭉 나열하면서 우리가 강론 예배를 드렸잖아요. 오후에는 그 중에서 딱 한 절만 역대상 13장 9절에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개를 붙들었는데 웃사가 손을 펴서 개를 붙들며 인하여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웃사가 거기서 하나님 앞에 죽었더라. 즉사를 했더라. 즉사한 곳이 어디냐면요, 타작마당이야. 타작마당. 타작마당이 도대체 뭐냐? 타작마당이 뭐냐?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요, 타작마당 교회 심판론이에요. 타작마당 교회 심판론, 아주 창세기부터 명확하게 간명하게 제가 주보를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서요. 타작마당은 교회인데 언제부터 교회냐? 창세기 때부터 교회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 100살이지? 예, 100살입니다. 100살 넘었지? 예, 100살 넘었습니다. 너 이삭이 100세에 나왔지? 예, 나왔습니다. 귀한 자식이지? 예, 귀한 자식입니다. 그 귀한 자식을 모리아 제단에다가 가서 번제로 바칠 수 있겠어? 예, 바치겠습니다. 하고 바친 곳이 모리아 제단, 모리아 번제 제단이에요. 제가 주보에 기록해 드렸는데 주보 오른쪽 위에 창세기 22장 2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나 하나님이 아브라함 네게 지시하시는 한 산, 한 산 거기서 너 사랑하는 독자 아끼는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곳이 어디냐면요, 세계의 중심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의 중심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의 중심 모리아산이에요. 모리아산. 모리아산. 그 모리아산에 주 오른쪽 둘째 단에 솔로몬이 교회를 지었어요. 모리아산에 솔로몬이 지은 성전, 그곳이 어디냐? 역대하 3장 1절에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그곳은 어디냐? 그곳은 어디냐? 저 오른쪽 맨 밑에 역대상 21장 18절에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다윗이 정하였다고 해서 땅에 아무 곳이나 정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때부터 세계의 중심 이스라엘, 이스라엘 중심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중심 모리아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번제 제단 그곳을 다윗은 창세기와 구약 모세오경과 시편을 묵상하셨던 그 다윗 임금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곳에다가 다윗이 정한 것이에요. 뭐 물론 이때 시편을 묵상한 건 아니겠다, 그죠? 다윗이 구약 모세오경을 묵상하면서 보니까 이것이다 말이에요, 이거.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 지어 바치고자 정하였던 곳이에요. 그 정하였던 곳을 다윗은 워낙 전쟁을 많이 하여서 피를 많이 흘려서 하나님이 성전 짓는 것은 허락지 아니하시고 성전 지을 수 있는 준비하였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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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였더라가 계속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준비를 다 된 것을 가지고 솔로몬이 짓는데 그것이 역대하 3장 2절에 솔로몬이 모리아산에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라 했어요. 자, 그래서 쭉 오른쪽 밑에 보면요, 타작마당 교회인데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번제단 삼아서 번제와 화목 제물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곳이 창세기 때 있었던 교회고, 그곳이 지금 현재도 이스라엘 나라 가면요, 모리아산에 그 제단이 그대로 있어요. 지금은 크게 돔식으로 돼가지고 국회의사당처럼 돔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가서 보니까 높이는요, 한라산 백두산처럼 높은 산도 아니고 우리나라 서울 남산 같은 산도 아니고 조그만 동산 같아요. 조그만 동산 같은데 그곳이 아마 장차 제3 성전이 될 거라 그런 말도 있잖아요. 자, 다시 주보 왼쪽을 가보겠습니다. 타작마당은 교회인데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영혼 구원받는 곳이죠. 그 영혼 구원받는 곳인데 교회라고 하면 영혼 구원받는 곳이라 되지만은요, 그 앞에 타작마당이 들어가면요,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서 알곡은 천국 곳간 우편에 넣고 쭉정이는 꺼지지 아니하는 지옥불에 던진다는 곳이 타작마당의 개념이고, 교회는 구원받는 곳이라 그 말은 틀린 것이에요. 그 타작마당 교회라 하면요, 타작마당 교회라면요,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내서 알곡만 천국 데려가는 곳이고 쭉정이는 버리는 곳이 타작마당 교회예요. 타작마당 교회.
그러면 왜 소가 그곳에서 뛰었느냐? 왜 소가 그곳에서 뛰었느냐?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는 방법이 뛴 거예요. 뛴 거. 뛴 거. 우리가 공부 많이 했잖아요. 마태복음 3장 12절에 마태복음 3장 12절에 예수님 타작마당인데 그것은 세례요한 목사님이 예수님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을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나 뒤에 오시는 예수님은 성령으로 불로 너희들을 세례를 주실 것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손에 키를 들고, 키가 자동차 키가 아니고 키가 챙이, 키를 들고 키를 들고 키를 들고 키를 들고, 키가 뭐예요? 키가 바람을 나게 하는, 제가 주보에 다 적어드렸죠. 키가 뭐냐면 바람, 우한, 환란, 풍파, 질고. 그래서 왜 소가 뛰었냐요? 소가 뛰었다는 말이요, 키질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소가 뛰게 하셔가지고 소가 뛰면 법궤 언약궤가 흔들릴 거 아니에요? 흔들릴 때에 웃사가 가서 붙들었잖아요. 잘하려고 했죠. 웃사는 잘하려고. 왜요? 법궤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때에 하나님 말씀대로 진행했냐 안 했냐? 사울왕 시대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영성과 기도와 찬양과 경배와 말씀이 사라진 시대여서 법궤를 제대로 돌보지도 아니했고, 그때의 아비나답 집도 나라와 민족의 영성이 하늘에 대한 신령한 영성이 없으니까 법궤도 예사로 모셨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하나님 말씀을 무시했다, 등한시했다. 그렇게 하였던 아비나답의 귀한 두 아들이 잘하려고 새수레에다가 싣고 나갔지만은 그만 소들이 뛰므로, 소들이 뛴다는 말은요, 키질하여서 너희가 말씀에 바로 서 있는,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에 바로 서 있는, 하나님의 영성에 바로 서 있는 알곡이냐 죽정이냐가 가려지는 것이 소가 뛰는 거예요. 예수님의 키질이라고. 키질. 키질 때 뭐요? 바람이 나잖아요. 바람은요, 환란, 우한, 질고. 지금도 2021년 전 세계의 팬데믹, COVID, 코로나19, 우한폐렴, 이거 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키질이에요. 키질. 지금 한 2년 정도 다 돼가는데, 아, 코로나가 나서 좋아? 교회도 안 가도 되고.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못 가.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야. 코로나 때문에 줌으로, 코로나 때문에 동영상으로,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안 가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하는 이것이요, 키질이에요. 키질, 키질. 아파서 못 가겠어. 바빠서 못 가겠어. 멀어서 못 가겠어. 성이 나서 못 가겠어. 돈이 없어서 못 가겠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전체가 키질이에요. 키질. 그 키질에 걸리면요, 쭉정이에요. 쭉정이. 그 키질을 이겨내고 나아가면요, 알곡이 되는 거예요.
주여, 아멘.
그 지금 하나님께서 인류 전체에, 지구 전체에 우한폐렴, 코로나19, 코비드라고 하는 키질을 하시는데 이때 전 세계의 교회들마다 알곡과 쭉정이가 가려지고 있는 거예요. 가려지고 있는 거예요. 이때에 더 기도 많이 하는 교회가 있고, 야, 잘 됐어. 정부가 비대면 하래, 비대면. 정부가 그럴 거 뭐 있어? 우리 기독교인들은 자율적으로, 선제적으로, 어떤 교회가 선제적으로 정부가 질본에서 명령 내리기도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아, 우리는 우리의 방어를 우리가 한다. 물론 잘하려고 했죠. 잘하려고. 그러나 지금까지 악으로 악으로 가면서 10,000명 들어가는 교회도 19명, 20명밖에 못 들어가다가 행정소송을 걸어서 99명까지, 10,000명 들어갈 수 있는 성전에 99명이 뭐예요? 그래서 이거 키질이 키질, 키질. 정부가 못 가게 하니까, 시청에서 구청에서 못 가게 하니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니까 교회 안 가도 돼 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믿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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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지면요, 쭉정이에요, 쭉정이, 쭉정이.
주여, 예수,
이때에 더 금식하며 기도하며 경배하며 찬미하며 가정의 제단을 쌓으며
아멘. 주여, 예수님,
성경의 깊이와 넓이를 더하며 찬양 경배를 더하며 어려울수록 사렙다 과부처럼 여호와의 제단을 섬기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좀 이 복음을 위해 살며, 그 사람은요, 알곡이에요.
아멘.
알곡, 알곡, 알곡이요.
아멘.
야, 힘들고 소상공인들도 힘들고 대기업도 힘들고 청년 실업자도 많고 잘 됐다 이럴수록 교회도 안 가도 되고 헌금도 안 해도 되고 잘 됐다 잘 됐다 하면요, 쭉정이에요, 쭉정이에요.
주여,
왜 타작마당에 가서 소가 뛰었냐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키질이에요, 키질. 여러분과 저는요, 평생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날마다 여러분과 저에게 키질할 거리를 주실 거예요.
주여,
키질할 거리를. 겨울에, 한겨울에, 야, 이렇게 추운데 빙판인데 어떻게 교회를 가?
여름에 너무 더운데 남들 다 산으로 들러 바다로 해외로 다 나갔는데 내만 왜 가야 돼요? 모든 환경, 영적인 환경, 육적인 환경, 물질적인 환경, 대인관계 환경, 모든 시시분분처처에 여러분과 저희는요, 소들이 뛰는 타작마당 기회가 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키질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 오한질고 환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경중이 다를 뿐이지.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고 기도 생활 잘하면 이겨내는 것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나 예수님의 세상을 이겼어.
아멘.
환난 없는 세상은 한 번도 없어요. 창세기 때부터 지금까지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대환란이 장차 있겠지만은요, 그 이전에 모든 인생은 태생부터 죽는 날까지요, 환난이 있어요. 큰 환난, 작은 환난. 그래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님을 통하여 고린도 기자가 말씀하셨죠. 너희에게 견딜 만한, 이길 만한, 참을 만한 다 그만큼밖에 환난을 안 주시는데 그걸 못 이겨내니까 죽정이에요. 그걸 못 이겨내니까. 바울 사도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견딜 만한, 이길 만한, 참을 만한 그 환난만 주신단 말이에요. 그 환난만, 그 환난만. 그럼 뭐 하면 됩니까? 감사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며 찬미하며 힘을 모으면, 중보를 하면, 그러면 이겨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 이겨내면 죽정이가 되는 거예요. 죽정이가. 자, 주보 왼쪽에 잠깐 하나만 더 보실까요? 어떤 환난에도 이겨내야 인내로 결실 구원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누가복음 8장에서, 누가복음 8장은 아시다시피 네 종류 마음밭이잖아요. 네 종류 마음밭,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옥토, 옥토만 결실을 얻어서 천국 가잖아요. 그래서 누가복음 8장 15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 그랬어요. 자, 결론을 짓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소가 뛰는 타작마당을 거치게 돼 있어요. 모든 사람은요, 소가 뛰는 타작마당은 예수님의 키질을 당하게 돼 있어요. 모든 영과 육의 환경에서 하루도 빠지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저는 키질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키질에서 이겨내셔야 되는데, 결론으로 누가복음 21장 19절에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이긴 자로 사셔야 됩니다. 타작마당 교회 잘 아시죠? 제가 아주 간명하게 공부 많이 한 건데 한 번만 더 일러드릴게요. 타작마당이 어디예요? 교회예요. 왜 교회에서 이렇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워낙 공부 많이 한 것이어서 제가 성구 딱 두 개만 일러드리겠습니다. 베드로 전서 4장 17절에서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 심판이 있고요. 히브리서 10장 30절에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타작마당에서 소가 뛰어가지고 야 웃사 너, 야 아비나답 너 믿음이 알곡이냐 죽정이냐를 가렸는데 알곡이에요 죽정이에요? 죽정이었어요. 왜요? 사울 시대에 영성훈련이 나라가 안 돼 있고 나라가 그렇게 돼 있지 아니하는 아비나답 집에서 20년간 있어도 복도 못 받고 그 자손을 법궤 실어서 보내다가 그만 그 장남도 죽정이로 적사여서 진멸당해서 가버린 거예요. 결론입니다. 타작마당은 여러분과 제가 다니는 교회입니다. 아멘.
아멘.
내가 우리 교회에서 심판받을 것입니다. 알곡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극상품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청지기로 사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군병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면류관 받으러 천국에서 만납시다.
아멘.
아멘.